전화번호부터 달라고 하지 마, 절대로. 누가, 너 모르는 사람이 전화번호 나눠주냐? 그렇게 하지 말고 간 다음에, 이 눈을 쳐다봐. 이 눈을 이렇게 쳐다 다음에, 저희 돈가스 좋아하세요. 이렇게 말하면은, 10명 중 9명 바로 넘어와. 나 돈가스 싫어한 녀석 태어나서 한 명도 못 봤거든. 베지테리언도 돈가스 좋아해. 먹혀, 임만 응. 이눈비판드시 해야 돼. 이눈 비판 다음에, 먹으러 갈래요 이러면 끝나. 끝이아 끝. 응. 돈가스에, 저, 그 서비스로 나오는 우동인가? 그거 하지 말고, 그건 다. 만약 알바생이 갖다 주면, 죄송합니다. 저희 소중한 여자에게 이런 거안 먹여요. 딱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, 냉몸이안나 주세요. 이러면 여자, 그날, 그날 니 여자친구 되는 거 그날이 여자친구 되는 거아닙니내말 음. 믿어봐. 먹혀. 내말 믿어봐. 모르는 여자한테 갖고방대한 멘티지. 그거 하지? 다넘어싹 다. 음. 남자 어떻게 꼬셔? 글쎄, 그 남자 좋아하는 사람한테 물어봐. 낮에 이씨 냉모밀과 돈가스면 애인 하룻밤에 만들어 끝나. 옥타운까지안 가도 돼. 옥타운까지갈 필요 없어. 고등래퍼? 고등래퍼는 글쎄 페이좀 똑바로 주면은 할 수도 있고, 근데 음, 거의 안할것 같아. 고갬떼어 주면 뭐하 냐？돌아오 는게 없대이 여자 친구 꼬시나옥 타운 까지？안 가도 돼. 여 자든 남 자든 웬 만한 클럽 에서 애인 사길러고 하지？마 응. 클럽 에서 사기 려고 하지 말고. 돈 까스 집 에서 애인 을 찾아 왜냐？돈 까스 좋아하 는 사람 은천 성이 좋아. 천성좋은 사람 은돈 까스 좋아해. 고양 이나 개 좋아하 는 사람 들은천 성이 좋아. 고양이나 개 싫어한다고 해서 천성이 나쁜 건 아니야 하지만 고양이나 개 좋아하는 사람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천성이 좋다 근데 고양이나 개 특히 개 가지고 돈까스 집자 가는 사람 있지 묶어놓고 테이블 아래 돈까스 집에 강아지나 고양이 데고간 사람은 애인 해도 돼나 믿어도 되고 무슨 말인지 알아? 무슨 말인지 알지? 돈가스가 왜 맛있냐고? 근자 돈, 어? 어? 근거 없는 자신이 믿는 돈가, 어? 그 돈가 왜이냐고 돈가스가? 왜전냐면은 그냥, just. 무슨 말인지 알지? 내가 나중에 돈가스집 차리면 이씨, 난리 날 거야. 도킨 피자집 차렸지? 내가 먼저 차렸어, 내가 원조야. 결과에 대해서 <laughs> 얘기하기가 좀 민망하지만 돈가스 집착이 끝날 거야. 그러면 내 돈가스는 그린라이트 돈가스 될 거야. 너희 홍대에 그린라이트 알아? 응? 어? 홍대 그린라이트 아니야? 홍대 그린라이트 아니야? 어, 나 그린라이트 돈가라고 지을 거야. 간판에 딱 돈가 오신 니 얼굴 올려주고 응? 음? 그럼 이제 끝나는 거야. 끝나는 거야. 홍대 매출 1위 가게. 역사상 최고로 많이 나오는 가게. 그린나이트 돈가 d a m 거리 포차 딱 옆에다 해야지. 그 사람도 줄 서서 있을 거야. 미니스커트 입고 여자들. 남자들은 전부 다 빼입고 막. 막. 돈까 시키고 그 알바생들은 전부 다한 20명 고용한 다음에 전부 다 메뉴판 그 적는 거 있잖아. 적는 거랑 같이 이렇게 부킹 딱 하게 해주고. 저쪽 저쪽 테이블한테 저쪽 테이블한테 저 아가씨한테 저 냉모밀 추가 시켜주라고 그럼 끝날 걸음 그린라이트 몰라? 그린라이트 모르는 사람 많네. <laughs> 그린라이트 아, 앞에 가면 주 중에도 줄서 있어 사람들. 음, 나는 그린라이트 돈까야. 다시 말해서 그린라이트 돈까고 간판에 돈까시님 얼굴 딱 넣고. 둘다 하품하는 사진 올릴꺼야 라 마치 동가 하늘에서 떨어진거 받아먹기라도 하듯이 이런식으로 그럼 매출 홍대 역사상 마포구 역사상 1위 나오는거야 그린라이트는 문닫게 하고 그린라이트 동가는 번창하게 할거야음 건물 하나 산 다음에 거기 상거리포차 옆에 20층짜리 1부터 20층짜리 싹다돈까 집으로 한 다음에, 어, 맨 위에 옥상에서는 돈가 그릴 만들 거야. 그래서 요리사들 전부 다 저수 뮤직 모자 쓰게 한 다음에 위통은 다 벗고 있어야 돼. 이유는 모르겠어. 요 남자들인데 다 위통 벗게 할 거고, 거기서 돈까 굽게 할 거야.